되잖아. 그래서 쟤네 두 개 준 거 같아. 근데 그리고 문제를 봤더니 이거 인수분해 되지. 인수분해 해보자. 어떻게 인수분해 돼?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 되지? 그리고 큐엑스는 몰라. 그리고 뒤에 나머지는 우리가 이렇게 세워주자고 했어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 하나씩 쓰면 돼. 일 번 조건 피 마이너스 삼은 보니까 얘들아 큐엑스를 몰라서 얘를 없애고 싶은데 마침 얘한테 곱해져 있는 x 플러스 삼이 영이 되는 x값이 여기 들어가 있지. 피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얘가 영 돼서 전체가 없어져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 되는 거지? 이게 얼마래? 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칠이야. 그러면 지금 a, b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예상되지? 두 번째는 얘 가지고 피 이는 이 대입하면 얘가 영 되지? 그럼 얘 곱하기 영 곱하기 얘니까 영 돼서 없어지고 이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b는 얼마야? 삼. 그럼 이 둘을 뭐 해? 연립하면 a, b 나오지? 그 a 구한 거, b 구한 걸 어디다가? 요 나머지에다가 대입해서 얘를 답으로 써주는 거야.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. 이제 a, b 구하라고 안 했어. a, b 구한 걸 여기다가 써서 몇 x 플러스 몇 이게 답인 거야. 야. 그 다음 삼십삼 쪽 봐봐. 삼십삼 쪽에 어, 오른쪽 줄 이백십사 번. 이백십사. 여기는 몇 차식으로 나눴어 얘들아? 삼 차. 그럼 나머지가 몇 차야? 그때 나머지 얘는 이 차라고 생각하자고 했지? 그죠? 이 차라고 보는 거야. 일단 식을 세워볼게. x 이십 제곱 플러스 x 열다섯 제곱 x 열 제곱 플러스 x 다섯 제곱을 얘로 나눈대. x 세제곱 마이너스 x 이걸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, 그죠? 그리고 그때 나머지 이 차식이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이 차식으로 주면 돼. 됐어요? 해주고 얘도 이거 봐봐. 인수분해 되지? 어떻게 인수분해 돼?
일단 공통인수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 되지? 그럼 얘 또 어떻게 돼? 합차로 인수분해 되지? x제곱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x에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 하고 뒤에 거 qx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써줘. 해서 이 항등식인 거잖아, 얘들아. 맞아? 그럼 추측해봐. 얘는 뭐 나머지 알려준 게 없어. 방금 했던 문제랑은 달라. 근데 어차피 qx 없애야 되니까 얘가 영 되는 x 영이지? 그러면 첫 번째 x에다가 영을 대입해. 양변에. 그럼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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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되니까 영은 얘 없어지고 영, 영, c. 그럼 c는 영 나오지? 그럼 얘는 영인 거 알겠고. 그럼 두 번째는 얘가 영 되는 거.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. 그러면 좌변에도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, 마이너스 일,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 하면 영이지? 영은 얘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돼서 사라지고 요거 계속 없어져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. 어차피 얘는 영이니까 안 쓸게. 는 좌변이 아까 영이었죠? 요거 식 하나 나와. 그 다음은 얘가 영 되는 x. x에다 뭘 대입해? 일. 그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지? 사는 얘 일 더 대입하면 영이니까 사라지고 일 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영은 아까 대입한 거 사. 그럼 이거 이거 연립하면 a, b 나오겠지? 그럼 그 a, b를 요 자리에 써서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알엑스인 거야. 는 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까지만 쓸게. C는 어차피 영이니까. 그래서 너희가 구한 a, b 써주고 알이를 구하래. 알이. 그러면 구한 식에 x에다가 이만 대입하면 값이 나오겠지? 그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백십오 번. 이거 세 개는 그냥 다 같이 할게. 유형이 달라서. 지워도 돼? 계산은 너희가 해, 연립은. 이백십오 번 봐봐. 얘도 볼게요. 피엑스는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대, 얘들아. 나누어 떨어진다 그러면 얘가 영, 얘도 인수고 얘도 인수인 거지. 맞아? 그럼 첫 번째, 두 번째 둘 다 인수니까 첫 번째는 피 영이 영이라는 거지? 그 다음 두 번째는 피 이도 나눠 떨어지니까 영이라는 거지? 그리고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래. 그러면 이거는 식을 한번 세워볼게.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그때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래. 돼요? 맞아? 이걸로 식을 세운 거야. 그리고 여기서는 내가 조건을 직접 찾아볼 수 있어. 그럼 이 부분 없애는 거 위주로 x에 대입해보면 된다 그랬지? 수치 대입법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럼 x에다가 일 대입해. 그럼 피 일은 뭐야? 얘 영 되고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아낼 수 있네. 윤진아, 그 다음은 얘가 영 되는 거 뭐야? x? 이지. 그럼 피 이는 얘 영 되고 이 빼기 이니까 영이네. 근데 여기서 피 이가 영이라는 건 알려줬으니까 하나만 쓰면 되겠지. 이렇게 세 개. 세 개 줬어. 그럼 이 세 가지 조건으로 이제 문제 풀면 되는데 뭘 물어봤어? 얘를 요걸로 나눈 나머지 물어봤지? 그러면 이 피엑스는 요거 곱하기 뭐 몫이 있겠죠? Q, 얘 큐엑스 한번 썼으니까 Q prime X라고 할게. 하고 지금 이거 몇 차식으로 나눴어? 삼 차식으로 나눴지? 그럼 우리 나머지 몇 차라고 두랬어? 이 차라고 두자 그랬지? 그래서 여기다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고 이 항등식 가지고 똑같이 푸는 거야. 이거 대입해서 에이비씨 중에 뭐 나오겠지? 얘도 써. 양변에 이 대입해. 그럼 얘 영 돼서 얘도 없어지고 하나 나오고 일 대입해. 얘 없어져서 또 식이 나오겠지? 그럼 그 에이비씨에 대한 식 정리해서 이거 구해서 답으로 쓰면 돼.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. 야. 얘도 수치대입법 하는 거. 그 다음 이백십육 번에 얘들아 별표. 이백십육 번. 이거는 이 문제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 알려줬지. 그럼 일단 이거 나오면 뭐라고 적을 수 있어야 돼? 얼마? 피 일은 사. 요거 하나는 쓸 수 있어. 야. 근데 두 번째 조건을 봤더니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사래. 그럼 이거는 항등식 세워야겠지. 왜냐면 대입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없잖아. 인수분 안 되잖아. 그러면 항등식 세워. 그럼 봐봐. 피엑스는 흰색으로. 이거 두 번째 거. 피엑스 같은 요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어떤 몫이 있겠죠? 그리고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사야. 이렇게 일단 식 하나 세우고 넘어가. 그 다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얼엑스야. 이 나머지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삼 대입하라는 이야기지. 그럼 얘도 몇 차식으로? 삼 차식으로 나눴지. 그럼 나머지 몇 차 되겠어? 이 차 되겠지? 여기까지는 앞에 있던 문제들이랑 똑같아. 근데 얘도 한번 식을 세울게. 삼 번 말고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니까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또 다른 몫이 있겠죠? q prime x, 그냥 점 하나 찍은 거야. 해서 이 나머지가 이 차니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돼야겠지. 돼요? 그래서 여기서부터 잘 봐. 여기부터 이제 풀이가 달라져. 우리 이 두 식은 같은 식이지. 맞아? 같은 식이야. 그러면 우변도 어때? 같은 거야. 같은 거야. 그러면 얘를, 얘를 이 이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사래. 맞아? 그러면 이 피엑스도 이걸로 나누는 거야. 그럼 봐봐. 여기 하나의 항, 여기 하나의 항 있지? 그러면 각각 항을 나눠야 되잖아? 그래서 얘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. 얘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. 그럼 잘 봐. 얘, 얘 똑같지? 그럼 나누어 떨어지네? 그럼 이 항에서는 나머지가 안 나와? 나머지 없지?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나머지가 나와야 되겠네? 그럼 봐봐. 피엑스를 이걸로 나누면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사야. 그럼 똑같은 피엑스를 지금 이걸로 나눈 거지? 그럼 여기에서 나온 나머지도 뭐가 돼야 돼? 삼 엑스 플러스 사로 같아야 되는 거지? 맞아? 그럼 우리는 얘는 어차피 나누어 떨어져서 나머지가 영이니까 여기 나누, 나눗셈만 해볼게. 얘를 나눠. 뭘로 나눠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. 그럼 몫이 있겠지? 몫이 뭔지 몰라. 그때 나머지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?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나와야 돼. 여기까지 이해돼? 근데 잘 봐. 얘네 곱해가지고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나와야 되거든? 그러면 x제곱으로 에이엑스제곱을 나눈 거니까 여긴 무조건 a 들어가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우리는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알엑스 자리에 있던 거잖아. 맞아? 이 알엑스를 얘 대신에 이 형태로 쓸 수 있겠지. 맞아? 그래서 이 나머지가 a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하고 뒤에는 얘 나머지 더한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잘 봐. 원래 알엑스에 우리가 모르는 미정계수가 a, b, c 세 개였지? 근데 우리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은 얘 한 개잖아. 그럼 부족하잖아. 세 개 알려줘야지 구할 수 있는데 연립해서. 그래서 얘를 미정계수가 몇 개 됐어 이제? A 하나지? 맞아? 하나로 바꾼 거야. 그래서 저거 하나의 조건이면 이제 얘 구할 수 있겠지? 그거 구하면 큐엑스, 알엑스도 구할 수 있겠지? 맞아? 그럼 봐봐. 여기로 돌아가서 얘를 어떻게 세운다고? 한번 다시 쓸게. 그러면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몫에다가 이 알엑스 자리에 누굴 적어? 이거 적는 거야. 야, 이 모양 분배하지 마. 그냥 그대로 쓸게. A에 근데 여기서 형태 보면 x제곱의 계수 요거 있지. 이 a는 그대로 쓰고 여기 있는 식 있지. 얘가 여기에 곱해져서 와. 걔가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그냥 공식처럼 외워. 이거 고등학교 올라가도 쌤들이 한번 왜 그런지 설명하고 이제 외워서 풀라고 하실 거야. 그래서 얘 가지고 와. 그 다음 여기다가 얘로 나눈 나머지를 더하면 돼. 그 나머지. 얘도요. 얘로 나눈 나머지. 하고 우리는 요게 알엑스라는 것만 기억하고 이제 a만 구해주면 끝나지? 그때 뭘 쓰는 거야? 이거. 피 일은 사라고 했어. 그럼 피 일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얘 영 돼서 사라지지? 영. 여기다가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삼 에이. 이거는 여기 일 더하면 일 대입하면 칠. 삼 에이 플러스 칠이 얼마다? 사. 그럼 요거 칠 이항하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, a는 마이너스 일이네? 요? 그럼 이걸 이제 어디다 집어넣어? 여기. 왜냐면 얼엑스라고 할 때 얼 삼 구하라고 했으니까. 그럼 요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써. 그럼 얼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분배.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에 삼 엑스 더하니까 플러스 이 엑스 곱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니까 플러스 삼 되겠지? 그럼 그 다음은 얼 삼 구하라고 했지? 삼, 삼 대입해서 다 구해주면 돼요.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 더하기 삼은 영이네. 얼 삼의 값은 영. 돼요? 그래서 이 형태를 기억해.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 나머지는 나머지 얼엑스는 잘 봐. a에 그냥 무조건 x제곱의 계수 모르니까 a에다가 이 차식 이거 있지. 문제에서 얘로 나눈 나머지 이거 알려준 거야. 이것만 찾아서 여기 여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저 네모식 있지? 하고 뒤에다가 세모식 나머지 이렇게 해놓고 그냥 한 번에 이 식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알려준 거 이용해서 a만 구하면 돼. 중간 과정은 왜 이렇게 그냥 외우라고 하면 너희가 이해 안 되면 외우기 힘들잖아. 그래서 왜 그런지 알려준 거고, 그럼 이제 외워서 풀어주면 돼요. 그럼 얘들아 뒤에 한번 보자. 나머지 정리는 쉬우니까 한번 볼게. 삼십사 쪽 이백십칠 번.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. 피엑스를 x 플러스 사로 나눈 나머지가 오래. 그럼 얘 키워드 뭐야? p 마이너스 사는 뭐야? 오라고 나오지? p 마이너스 사는 오. 이거는 이거. 그러면 얘도 똑같아. 이거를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. 그럼 얘들아 뭘 구하라는 거야? 똑같이 얘가 영 되는 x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이지? 그걸 이 식의 x에다 대입하랬잖아. 여기다 넣으면 돼. 그럼 얘 뭘 구하라는 거야? p 마이너스 구 플러스 오 구하는 거니까 p 마이너스 사 구하라는 거지? 어? 근데 문제에서 알려줬네? 그럼 답이 얼마? 오 되는 거야. 이해돼요? 그냥 여기 막 뭐가 복잡한 식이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뭘로 나눴는지만 봐. 얘가 영 되는 x만 대입해서 그걸 구해주면 돼.
그럼 나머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삼십오 쪽에 얘들아 이백이십팔 번. 얘는 나누어 떨어질 때 그럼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왼쪽에 있는 식을 피엑스라고 하면 는 px 써놓고 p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는 거야? 영이라는 거지. 나누어 떨어지니까 p 마이너스 일이 영. 이백이십팔 번 돼요? 그럼 그 밑에 있는 거 이백이십구 번은 이 다항식을 피엑스라고 하면 x 마이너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대. 얘네들이 인수라는 거지. 그러면 피 일이 영, 피 삼도 영이라는 거지? 그거 가지고 대입하면 에이비 구할 수 있어. 얘도 연립반정 나오겠지. 그럼 그 밑에 있는 것도 이백삼십 번도 피엑스라고 하면 피 일이 영, 피 이가 영이라고 해서 에이비를 먼저 구해. 그럼 그 구한 에이비를 두 번째 줄 이 다항식에다가 넣고 x 플러스 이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그럼 이 밑에 있는 건 얘들아 우리가 두 번째 식이니까 뭐 비엑스라고 해볼까? B, 비엑스라고 하면 b 마이너스 이 구하라는 거지? 얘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해돼? 그런 식으로 가지고 가면 돼요. 뒤에 있는 이백삼십이 번부터는 이 차식 인수분해 해가지고 똑같이 인수 두 개 조건 찾으면 되고, 이백삼십육, 이백삼십칠 번은 조립제법 하는 거라서 이건 빈칸 채우는 건 쉬워. 이백삼십칠 번은 그냥 조립제법 두 번 한 거야. 두 번 나누고. 그치. 알림장 쓸게.